고영태 씨와 최순실 씨가 내연관계였고, 그래서 고영태 씨가 바람을 피워서 최순실 씨가 뛰쳐나왔다.
네. 음.
뭐 이런 관계에서 나온 얘기들이기 때문에,
아, 고영태 씨가 바람을 피워서 최순실 씨가 뛰, 뛰쳐나왔다?
네, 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가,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얘기 왜 나왔냐면요.
예.
그 차은택 씨가 <clears throat> 고영태 씨와 최순실 씨를 잘 아는 사이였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찰 조사에서도 이런 얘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온 얘기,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대통령 쪽에서는 차은택 씨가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을 다 끄집어내서 얘기한 겁니다.
아.
그러면서 <clears throat> 차, 최순실 씨와 고영태 씨가 내연관계 아니었느냐.
예, 예.
그리고 그 고영, 그 최순실 씨, 그러니까 고- 최순실 씨가 고영태 씨 집에 가서 집에 갔더니 고영태 씨와 함께 어떤 여자가 자고 있는 걸 봤다.
네. 음.
그래서 최순실 씨가 그 여자한테 누구냐라고 했더니 그 여자가 최순실 씨한테 당시 아줌마는 누구냐?
음.
이런 얘기를 듣고 화가 나서 뛰쳐나왔다.
아.
뭐, 뭐 이런 얘기 들어서 죄송합니다. 뭐 사랑의 전, 사랑과 전쟁이나 뭐 이런 데 나올 법한 얘기들인데요.
예.
어쨌든 뭐 차은택 씨가 얘기를 했다 하더라도 글쎄요, 신성한 대심판정에서 이런 얘기를 끄집어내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더 좀,
네. 음. 이거를 왜, 이 얘기가 왜 필요한 거예요?
네.
대통령 탄핵 심판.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고영태 씨가, 그러니까 최순실 씨 말에 따르면 고영태 씨가 최순실 씨를 협박하고 있다, 모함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네.
뭐 이런 측면에서 뭐 이런 것들을 좀 몰고 가기 위해서 뭐 둘이 내연 관계였고 치정 관계였고 이런 상황에서 고영태 씨가 모함을 했다. 그래서 최순실 씨가 억울하다.
음.
뭐 이렇게 이런 주장을 좀 하려고 내놓는 것 같은데 사실 더 심한 얘기도 나왔습니다.
음.
근데 제가 방송에 좀 언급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음.
네.
네. 부적합한 내용을 헌법재판소 대심 판정에서 나왔다는 거죠.
네, 네. 네, 십구 금 얘기가 계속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사람들이 눈살을 좀 찌푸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음. 거기 어린 학생들도 많이 그 재판 방청을 하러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계속 꺼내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
네,
이를테면 이게 어찌됐든 어, 국정농단 사건이고 대통령의 직무를 계속 수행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 매우 숭고한 법정인데 거기에서 뭐 치정, 내연, 뭐 무슨 뭐 호빠 뭐 이런 얘기도 나왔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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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렇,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네. 호스트바 <clears throat> 운영하는 거 알고 있었냐, 차은택 씨한테. 네, 계속 이제, 이제 고영태 씨가 아까 <clears throat> 모함하고 최순실 씨를 협박했다고 이제 최순실 씨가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고영태 씨를 꽃뱀으로 몰기 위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최, 고영태 씨는 꽃뱀이고 뭐 내연관계였고 호스트바에서 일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순실 씨를 협박하는 거 아니냐.
예. 네. 음,
그래서 과거 범죄 경력도 그래서 조회하려는 거겠죠.
네.
뭐 이런 것들 다 완성이 되면 고영태 씨가 최순실 씨를 협박하는 나쁜 꽃뱀, 범죄자 이런 이제 어, 모습으로 좀 끌고 갈- 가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제- 대통령 쪽에서는요.
음.
왜냐하면 지금까지 변론, 변론이 쭉 이어지면서요.
네. 네.
물론 최순실 씨는 뭐 아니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대통령한테 불리한 증언을 했습니다.
음.
안종범 수석도 모두 대통령이 지시한 거다라고 했고요.
그렇습니다.
뭐 차은택 씨도 어제 이제 대통령이 좀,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미르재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사실상 국정에 개입했다는 얘기를 막 했었거든요.
예. 네. 네.
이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대통령 쪽에서 할 수 있는 얘기가 뭐 이렇게 이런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좀 이런 얘기가 좀 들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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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불러대는 증인마다 전부 대통령 측에 불리한 진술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서른아홉 명을 또 불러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러게요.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네.
<clears throat> 특검 조사와 관련해서 뭐 어차피 탄핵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하면 그러면 특검 때 이제 탄핵된 이후에 특검에 불려가는 것만은 막기 위해서가 아닐까.
네, 네. 음.
그러니까 탄핵이 되면 이제 <clears throat> 전직 대통령, 그러니까 뭐 민간인 신분으로서 특검에서 강제 수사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제 이것만은 막기 위해서 어쨌든 특검이 끝날 때까지는 대통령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좀 시간 버는 거 아니냐, 좀 이렇게도 좀 읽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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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 총리가 기간 연장하면 어떡해요?
그러게요. 뭐 <clears throat> 대통령과 황교안 총리가 그래도 좀 교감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laughs> 예. 예.
물론
황교안 총리, 예.
물론 황교안 총리가 황교안 총리가 검찰에 있을 때 박영수 특별검사를 두 번이나 상사로 모셨거든요.
네.
그래서 뭐 글쎄 어떤 결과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네.
어찌됐든 중요한 거는 그 박영수 특검 입장에서는 연장은 없다고 생각해라 라고 해서 이제 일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음, 뭐 이월 말까지 최선을 다해서.
탄핵, 예, 탄핵 이후에 민간인 신분으로 대통령이 강제 수사를 받게 되는 그 마지막을 피하려고 어, 갖은 꾀를 내고 있다.
네네. 네. 네, 네.
그렇지만 결국 불러대봐야 전부 대통령 측에 불리한 진술을 하고 있는 거다. 이게 뭐 아이러니입니까?
네, 네. 그렇죠.
코미디입니까?
네. <laughs> 그렇죠.
이제 어제 출석한 차은택 씨에 따르면 최순실 씨 어깨 너머로 대통령 목소리가 들렸다.
네.
그 아무래도 둘간 사용하는 저, 전용 전화가 있는 것 같았다.
네, 네. 네.
이런 증언도 있었습니다.
네, 네.
이게 지난번 그 정호성 비서관이 얘기했던 차명폰, 그걸 얘기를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이를테면 차명폰이라면 구체적으로 누구 명의로 한 건지에 대한 거가 해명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없기 때문에 대포폰 아니냐.
음, 네. 네. 네.
그럼 이거는 전기통신사업법에 따라서 처벌 대상인 이런 상황인 거죠?
그렇죠. 예. 네, 뭐 차은택 씨가 뭐 <clears throat> 그 최순실 씨가 사용하는 게 정확히 누구의 명의인지는 뭐 알 수는 없다고 했는데요.
아, 그래요.
어쨌든 뭐 차명폰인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차은택 씨 말로 말에 따르면 최순실 씨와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자신 명의가 아닌 다른 사람의 명의를 폰을 사용하도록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최순실 씨와 일을 하려면 일단 대포폰을 써야 돼요.
그, 네, 네. 그래서 차은택 씨도 이제 자기 명의 핸드폰을 쓰지 않고 자기 회사의 이제 막내 작가인가요?
어,
그 사람의 이제 명의의 피디, 그, 그 폰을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차은택 씨에 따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최순실 씨가 네 개 정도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다.
아.
그 중에서 특정 전화기 핸드폰이 울리면 <clears throat> 어, 차, 그 최순실 씨는 같이 회의하고 있는 상황에서 회의, 회의 참석한 사람들한테 손짓으로 나가라고 하거나 본인이 나가서 전화를 받았다.
예. 네. 네. 음.
네네 하면서 공손하게 받았는데 최소 두세 차례는 <clears throat> 박 대통령의 목소리가 들렸다.
네.
그 핸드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삼 주마다 매번 회의를 했고 매번 이제 그런 전화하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그 핸드폰은 박 대통령으로부터 오는 핸드폰, 그러니까 전화가 오는 핸드폰인 걸로 알고 있다.
네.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그렇군요.
네.
그 여러 정황상의 단서가 나오는데 대통령이 직접 최순실 씨에게 전화를 해서 어, 뭔가 지시하거나 부탁하거나 당부한 이런 정황도 차은택 씨의 증언을 통해서 확인이 된 거네요.
네. 예, 예. 네. 네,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이제 최순실 씨의 논현동 사무실에서 매번 이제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제 최순실 씨가 나가면, 그러니까 전화번호 나가면은 그 공간이 작기 때문에 핸-, 그 최순실 씨 데스크탑 컴퓨터의 모니터 화면을 볼 수 있었답니다.
예, 예.
거기에 이제 국무회의 말씀 자료 이런 것들이 좀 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컴퓨터로는 항상 대통령과 관련된 뭐 청와대 문서를 좀 수정하는 것 같다라고 차은택 씨가 주장을 했고요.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최순실 씨와 박근혜 대통령이 연결됐다는 것과 관련해서 한 가지 증언을 했는데요.
네.
자신이 이제 <clears throat> 그 이제 공무원들과 일한 내용과 관련해서 최순실 씨한테 한 번은 이제 메모를 정-, 전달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이튿날 대통령이 그 내용을 그대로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대로. 자기가 쓴 그대로.
네, 네. 네, 특히나 그 메모에는 자기가 좀 특별하게 어떤 글귀를 써놓은 게 있는데 그걸 그대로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최순실 씨가 뭐 어떤 것들을 뭐 문장이나 글을 가지고 대통령한테 전달하면 대통령이 그대로 읽는 사이구나.
음.
뭐 이런 걸 느꼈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이걸 이런 얘기를 하면 소름을, 소름이 끼쳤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미르재단과 관련한 건데요.
예.
최순실 씨가 이천십오 년에 아, 이거는 그 대통령의 문화융성과 관련해서 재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실제로 재단이 만들어졌고요.
예. 몇 년도예요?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초에 이제 재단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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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최순실 씨가. 예.
그리고 나서 재단이 또 만들어지면서 또 포스트잇에 미르가 할 일에 대해서 적어보면 실제로 그게 다 이루어졌고요.
음.
그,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순간에는 대통령이 나오는 게 좋겠다라고 했, 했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제 했는데 실제로 대통령이 또 그 자리에 나왔다고 합니다.
음.
그래, 그런 거 보면서 대- 최순실 씨의 힘을 느꼈고 소름이 끼쳤다.
예.
그래서 최순실 씨는 대통령의 버금가는 권력을 가진 것으로 깨달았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음.
네.
다시 들어도 참 끔찍한 이야기 드립니다.
네.
근데 저는 이 사람들이요, 물론 이제 지금 그 죄를 지었기 때문에 감옥에 갇혀서 죗값을 치르고 있긴 합니다만, 이게 이렇게 국정을 운영해서는 안 된다는 것쯤은 아시는 분들 아니겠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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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런 걸 알면서도 전부 아니라고 끝까지 거짓말을 하고 이런 범죄
네.